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계시록 8장 6절로 7절 말씀입니다. 공중 강림과 들림 사건이 있은 후에 나팔 시대가 옵니다. 공중 강림 전에 일어나는 징조들이 일곱인 사건이며 계시록 7장은 공중 강림 전의 사건이며 여섯째 인을 떼고 일곱째 인을 떼기 전의 사건과 일곱째 인을 떼면 반시 동안 고요한 그 순간에 들림 사건이 있은 후에 나팔을 불며 나팔을 불기 시작하면 전 3년 반의 환란의 때에 들어갑니다. 첫째 나팔 불 때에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리며 둘째 나팔을 불 때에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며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며 셋째 나팔을 불 때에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물의 3분의 1이 쓴 쑥이 되어 그 물이 쓴 물이 되어 많은 사람이 죽게 되며 넷째 나팔을 불 때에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고 공중의 독수리가 큰 소리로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며 아직 세 번의 나팔을 불게 되며 환란이 점점 심해질 것을 말씀합니다. 전 3년 반 기간의 나팔 환란이 지나면 후 3년 반의 기간에 대접재앙이 있습니다. 계시록 8장에서 11장까지가 전 3년 반의 환란의 모습입니다. 대접재앙은 사람이 감당키 어려운 극심한 환란의 때이며 7년 환란이 끝나면 종교 다원주의를 주장하여 예수님의 이름의 정체성을 미혹하는 모든 두 짐승은 불못에 던지고 천년 왕국의 시대가 열립니다. 공중 강림의 때에 보좌와 스랍 천사와 장로들과 신부 후보성들이 공중에 같이 내려오고 이들이 신령한 몸을 입으며 이방인 중에 입맞은 하나님의 종들 중 들림받은 신부들과 공중에서 만나 혼인잔치를 하게 되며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환란을 공중에서 내려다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 맞을 준비하는 믿음으로 공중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으로 복음의 나팔수가 되어야 합니다. 노아의 때와 같으며 롯의 때와 같음을 외치며 자신이 늘 노아처럼 에녹처럼 의로운 삶을 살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경외하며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크리스찬 모든 자들이 들림받지 않습니다. 신부 후보생이여 천년왕국에서 왕노릇하며 창조 목적의 동역자가 될 자들만 들림받게 됩니다. 우리는 대환란 직전에 살고 있기 때문에 공중강림 전에 일어날 일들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야 하며 나는 주 맞을 준비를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깨닫고 삶의 우선순위가 결정되어지면 성령님께서 시대를 분별할 수 있도록 변화시키시며 도우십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 설교에서 말세의 징조들이 있을 때에 깨어있으라, 준비하고 있으라는 말씀처럼 깨어있을 수 있습니다. 10명의 처녀들은 등불은 다 들고 있었으나 5 처녀는 기름병에 기름을 채우지 않아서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신부 후보생들에게는 등불은 동일하게 주시지만 기름병의 기름은 자신이 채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매일 무교병의 말씀을 듣고 행하고 말씀과 성령으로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아모스 3장 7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예수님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시고 싶은 말씀을 하시고 감람산의 말씀은 직접 하시고 계시록의 말씀도 직접 하신 것은 말세를 사는 자들에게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는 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초점을 두고 관심 갖고 소홀히 여기지 않습니다. 계시록의 말씀은 예수님이 공중 강림 전에 일어날 시나리오를 미리 말씀해 주시고 대환란 전에는 이러한 산고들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하신 것은 복음적 산고와 정치, 경제적인 산고와 사회, 문화, 윤리, 도덕적인 산고와 자연적 산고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한 산고가 있을 것이다 하신 것으로 마태복음 24장에서 25장의 말씀입니다. 여섯째 인까지 떼어진 산고들은 점점 심해지게 될 것이며 제3성전이 재건하여 멸망에 가증한 것이 제사하게 될 것이며 두 짐승 세력이 성전을 재건하게 될 것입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고 계시록 13장 8절에서 말씀합니다. 메시아닉 유대인은 첫째 나팔이 불기 전에 이마에 인침을 받고 공중 강림 때 들림받지 않고 환란의 때에 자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다 순교하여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되며 이것은 이미 진행 중에 있으며 이들의 수가 차면 공중 강림의 사건이 있으며 남은 자들은 환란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침을 받았으나 들림받지 않는 자들은 환란의 때에 복음을 전하다 순교 사명이 있는 자들이며 환란 중에 복음 전하다 순교하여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들이 두 증인 그룹이며 유대인의 순교자들과 이방인의 순교자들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인침 사건이 진행 중에 있는 때입니다. 이미 받은 자가 있으며 받으려고 하는 과정에 있는 자가 있으며 장차 받을 자로 예정된 자가 있으며 받지 못할 자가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생각이 바뀌고 말씀을 듣고 변화가 있는 자는 받으려고 예정된 자요, 받는 과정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인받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를 외치는 자, 삼위 하나님을 외치는 자, 창조 목적이 무엇인가 외치는 자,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바로 알고 외치는 자, 이 세상 7천년이 무엇인가 바로 알고 외치는 자, 이 세상 7천년이 창조 목적 학교인 것을 알고 외치는 자, 창조 목적 학교의 교장이 예수님이시며 교감은 사탄이며 교사는 사탄과 사탄의 자녀들이며 학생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며 지금은 말세이며 적그리스도들이 나오고 지금은 상고시대인 것을 외치는 자, 예수님 재림 직전에는 상고들이 심하다는 것을 외치며 적그리스도들의 행동이 더 심해짐을 외치는 자이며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우상으로 섬기지 않으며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과 삼위일체의 정체성과 하나님의 신비와 그리스도의 신비와 불법의 신비를 바로 알고 외치며 말씀과 성령으로 깨어있어 주님 재림에 초점 맞추고 있다면 인을 받은 자요, 인을 받기로 예정된 자로서 들림 받게 되는 신부 후보생이 될 것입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계시록 14장 1절 5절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들어가야 합니다. 공중혼인잔치에 참여한 이방인의 신부들의 14만 4천이 새 노래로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께 경배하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결론입니다.
여기에 들어가기 위해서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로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께 속한 자들이 되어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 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부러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아멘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창세전의 신비와 그리스도의 신비와 불법의 신비를 알게 하사 감람산의 말씀이 진행 중에 있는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주님의 양무리요 주님의 신부 후보생으로 예정하시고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심도 주님의 은혜요. 주 맞을 준비하여 깨어있게 하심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공중혼인잔치에 들어가지 않고서는 환난을 이길 수 없사오니 반드시 일어날 주님 재림을 흠도 없이 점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주를 배웠기를 오늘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준비합니다. 하나님의 인을 맞은 신부 후보생들이 다 되기를 소원합니다. 가족들까지도 함께 공중에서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은혜를 베푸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인을 치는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공중재림 전에 일어날 일들을 알게 하시고 환난의 때가 임하기 직전의 삶을 살고 있는 이때에 주 맞을 준비하는 믿음으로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주를 배웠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주님의 양무리 위와 저들 가정 위와 모든 삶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